보이스피싱이라고 하는 게 그 코미디 프로도 있었잖아요. 왜 무슨 연변족 흉내 내면서 <laughs> 피싱하는 거. 이게 아주 오래된 거예요, 이거는 쉽게 말하면. 이게 국내 문제가 아니고 국제범죄 문제였다는 것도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얘기인데, 대규모 조직화돼 가지고 특정 국가 몇 국가를 중심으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심지어 내국인들을 납치하거나 또는 유인해서 이렇게까지 할 줄 우리가 몰랐죠. 그런데 이 심각성이 이제 드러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보이스피싱 관련해서는 이 국제사기 행각인데 대책을 지금보다는 강력하게 만들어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. 보이스피싱 대책기구 만들었죠. 누가 관할하고 있죠?
또 국조실에서 하고 있습니다.
그것도 국조실. 국제, 국제범죄여서 국정원 소관이어서 제가 국정원에도 별도 지시를 해놓긴 했는데, 외교부든 경찰이든 검찰이든 근본적으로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되지 않을까. 이게 금방 없어지지도 않을 것 같고 국가 권력과도 관계가 있다는 설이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쉽게 뿌리 뽑혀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인력이든 조직이든 필요하면 최대한 확보해 드릴 테니까 새로운 시각으로 좀 접근해 주시길 바랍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